자, 십 시즌 유로 벤트너 은카도전 가겠습니다. 한 번 터졌고요. 두 번이요. 세 번이요. 사, 일, 오, 일 각이다. 사이즈다. 음. 네 번이요. 다섯 번이요. 자, 여러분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. 노가리 갈게요. 노가리 갈게요. 남자 노가리지. 갑시다. 그렇지. 축하한다. 또 붙었네요. 예, 벤트너 장인이네요. 벤트너 장인. 예, 무조건 붙이네요. 축하한다, 구사. 이 각이야. 딱 사이즈야. 어제부터 강화 한 번도 안 터졌어요.